자, 그래서 제일 먼저 재를 본 다음에, 재를 본 다음에 뭘 매기느냐? 자, 활동 무대는 재물의 속성, 재근을, 이 재근을 따져서, 재근을 따져서 무엇을요? 그 사람의 재산 창고나 활동 분야의 속성을 쭉 따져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식상이, 육신적으로 표현한다면 식상과 재성이 놓여 있다면 재근이 뚜렷한 사람이다. 그죠? 그 다음에 재성이 왕성한 것도, 왕성한 것도 대체로 재근이 예, 크게 벌어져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를 도운 자가, 도운 자 중에 뭐 재가 관과 무리지어 있는 것도 이걸 지키는 작용, 삭감 작용이 동시에 있는 게 관이거든요. 예. 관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적으로 기본적으로 재를 노출시키는 자죠. 예. 그런데 어떤 작용, 비급이 왔을 때, 비급이 왔을 때 재를 쉽게 손상되지 않게 한다는 거죠. 이렇게 재성이 금이라면, 금이라면 수와 물이 지어 있으면 평상시에 뭘 준다고요? 예, 수를, 수에, 수를 도와주는 작용을 만나지만 화가 와서 금을 빼앗으려고 할 때 어떤 작용한다고요? 수가 화의 작용력을 활발치 못하게 함으로써 일종의 보험료를 내놓는 거죠. 일종의 보험료를. 예. 그러나 평상시에 또 보험료 낼 때는 굉장히 아깝죠. 예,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예, 식신과 재성이 무리지어 있는 것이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제왕, 그 다음에 제, 더하기 화인데 이제 이, 이 정도까지 그래도 정말로 괜찮은 모양이에요. 이제 이 다음 넘어가면 굉장히 친숙한 모양이 나옵니다. 예, 충 맞고, <laughs> 형 맞고, 예, 합되고, 뭐 기타 등등 쫙 해가 뒤에 공망 맞고, 예, 공망 맞고요. 기타 등등 해가 쭉 전체적으로 보면, 이제, 예, 제, 재의 모양이 어떻다고요? 제한적으로 조건부로 쓸 수밖에 없는 모양으로 간다는 거죠. 자, 충 맞은 재는 어떻게 해요? 주로 역마로 많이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역마와 관련된 분야의 직업이나 일을 하고 있다면 번영의 환경이나 인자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. 그 다음 형은 뭐예요? 말 그대로 형벌이나 수술이죠. 그죠? 이게 의료, 법무, 그 다음에 예, 뭐 조정이라든지 조정 업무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분야로 간다면 뭐라고요? 그것도 재를 어떻게 쓰고 있고, 예, 나름대로 끌어다 쓰고 있는 것이다.